네, 더운 날씨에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야외에서 아주 힘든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서명대 활동이라든지 여러 활동 속에서 특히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중앙당에서는 각 부서별로 현재 업무들을 각 부서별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략기획실 업무 기획실은 우리 공화당의 대외활동 및 정책 홍보를 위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국정 실패에 따른 예를 들어서 백신 확보, 최저임금 인상 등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계속 논평과 보도자료를 내고 있고, 윤석열, 이재명 등 거짓 촛불 세력들에 대한 논평과 보도자료도 지속적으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토요일 성명서 및 보도자료는 기자회견 등을 통해서 또 언론사를 통해서 발표되고 있습니다. 희망 살리기 민생 투어 관련 보도자료도 지금 현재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공화당의 전략 수립 및 홍보 방안을 적극 실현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선 공약도 같이 준비를 하고 있고, 당 이미지 개선을 위한 카드뉴스 제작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을 비롯한 당 지도부의 언론 인터뷰 등 언론 활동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지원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조직국에서는 7월 전국 민생 투어 관련해서 조원진과 함께하는 희망배달 트럭을 이번 주에도 역시 경남북 영남권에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7월 15일 날은 경북 쪽에서는 영덕군 영해 만세시장에서, 그리고 김천시 황금시장, 안동시 중앙시장, 신시장, 그리고 문화행사는 안동시 중앙신시장 인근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경남인 7월 16일 날 금요일에는 경남 산청군 산청시장, 그리고 함양군 지리산 함양시장, 거창군 거창시장, 그리고 문화행사는 거창시장 인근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날씨도 덥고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많은 동지 여러분들께서 참여해 주시고 많은 자유파 국민들과 함께해서 아주 활기차게 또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자원봉사자분들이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계신데 감사를 드립니다.
정례 기자회견으로는 7월 14일 날 1인 기자회견으로 실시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4단계 발표로 인해 가지고 기자회견 자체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1인 기자회견 형식으로 이슈마다 장소를 달리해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발표되고 있으니까 많은 시청 바랍니다. 대외협력실에서는 민생투어 준비뿐만 아니라 7월 24일 날 집회에 대한 준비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곧 발표해드리겠습니다. 법률행정국은 현재 그 법률 담당 문제에 관련된 회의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법률자문단 회의, 변희재 고발 여부 관련된 내용, 여러 법률 사안에 대해서 지금 현재 자문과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고, 당원 여러분들의 법률 문제에 대한 상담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만인 무죄 석방본부에 대한 회계보고 및 관리 업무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총무국에서는 당비 납부자 정리 및 수익 지출에 관한 분석도 진행을 하고 있고, 중앙당 후원회 선관위 회계보고 자료도 준비해서 저희가 8월 2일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6월분입니다. 홍보실에서는 지금 아주 활발하게 지금 현재 그 대언론 활동 및 홍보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짧게 말씀드리면 7월 14일 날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7월 진행을 했고요. 7월 19일 날 이승만 대통령 서거일에 관한 행사 홍보물 진행을 하고 있고, 7월 27일 날 유엔 참전 기념일이 있습니다. 이날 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영상뉴스 및 구호도 현재 제작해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8.15 즉각 석방이 민심이다. 이런 모토 아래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전국 민생 투어를 촬영해서 하이라이트를 편집해서 이제 우리공화 라이브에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원진과 함께하는 희망배달 트럭에 관련된 카드 뉴스와 영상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미디어 본부와 청년 차세대 본부에 관련된 내용은 담당 본부장께서.
이건 각 본부에서 해주시고 오늘 좀 지금 홍보본부에서.
예.